유아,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거는 또 리뷰의 시간이 왔습니다. 자, 이번에 해볼 리뷰는 무엇이냐? 일단은 대원에서 왔고요. 대원 공식 수입 무언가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는 그 게임입니다. 근데 그게 이번에 패키지로 나왔어요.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나와서도 있긴 한데 이 원래 게임도 제가 굉장히 재밌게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없어서 플레이를 계속 못하겠더라고. 글자로 뭔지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공개하겠습니다. 공개! 짜잔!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열혈 우당탕탕 대감사제 디럭스 박스 한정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전에 게임쇼 가서 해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 플레이 엑스포였나? 굉장히 재밌게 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토카이 테이오거든요. 바로 토카이 테이오 골라서 모르는 사람 3명하고 이제 같이 매칭 돼가지고 같이 플레이를 했거든요. 바로 찌발랐습니다. 자, 이렇게 띠지가 있죠? 띠지에 뭐라고 써있나 볼까? 닌텐도 스위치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열혈 우당탕탕 대감사제 게임 본편 열혈 우마 스티커 게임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스페셜 아이템 세트 게임 아이템과 교환할 수 있는 연동 쿠폰 포함. 뭐 이런 거 필요 없긴 한데 쿠폰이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하추마 블록 피규어 세트? 하추마 스페셜 파우치, 하추마 artwork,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이 있대요. 보면 알겠지. 야, 일단 메인 일러스트가 굉장히 이쁘죠? 저는 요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 토카이 테이오 가운데 스페셜 위크랑, 얘가 누구죠? 얘 누군지 모르겠는데 가운데 있네? 마음에 안 드네. 얘랑 토카이 테이오랑 바꿔주죠. 스페셜 위크까지는 내가 인정해주겠어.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잔. 이 옆에 디럭스 박스라고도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아, 일단 이거부터. 게임 본편이죠? 닌텐도 게임 본편 조금 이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파우치. 파우치가 이렇게 있어요. 야, 파우치 허, 너무 이쁜데? 근데 내가 파우치를 쓸 일이 있을까? 일단 테이오 있고 파우치 이렇게 있습니다. 팀 세트! 이게 이거 왠지 코드일 것 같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편지가 이렇게 열려.
뭐지?
도트야, 도트. 저 먼저 보도록 하고, 다운로드 코드네요. 일단 이렇게 편지로 해서 이렇게 갖고요. 이게 도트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이 감성이 좋다. 이거 디자인에 되게 신경 많이 썼는데? 좋네. 얘를 벗기고 나면은 artwork가 있네요. 하추마 artwork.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아, 동작별로 이렇게 이제 나와 있네요. 아자아자 포즈, 이긴 포즈, 뭐 시무룩 포즈, 펭귄 뭐야 이거. 자, 그리고 세이온 스카이, 세이온 스카이 이렇게 있고, 얘는 낚시를 하네? 근데 이 기본적으로 펭귄 뭐 이런 게 게임 인게임 안에 뭐가 있나봐. 그죠? 킹 헤일로. 왜 테이오가 안 나와? 그래스 원더. 자, 엘 콘도르 파사, 사일런스 스즈카. 아, 이거 팀별로 있나 보다. 그러네. 여기 팀 프리시아, 팀 프리시아. 이게 얘네가 한 팀이야. 테이오 드디어 나왔다. 테이오가 여기 팀 리더인가봐. 팀 로즈. 자, 그럼 리더만 보자. 이거 뭐 언제 다 보고 있어. 어? 다이와 스칼렛은 봅시다. 이거는 좀 인기가 많은 캐릭터거든요. 이거 왜 동작 왜 이렇게 빡큐 하는 것 같지? 아, 이 원래 이렇게 검지손가락 이렇게 들이미는 거네요. 아, 그리고 기타산 블랙. 기타산 블랙 인기 많죠. 인기 많은 애들을 다 앞에 세워놨네. 그리고 요거는 인게임 내 이제 컷신인 것 같은데, 터보가 이렇게 힘내라고 응원도 해주고 있고, 아, 이렇게 인게임 맵들 디자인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니, 나는 도트가 너무 좋거든요. 근데 나 도트로 이렇게 너무 잘 나와서 너무 좋아. 어? 타마모 있다. 타마모. 타마모. 어? 뭐야 이거? 고루시의 대모험 2? 안에 인게임에 미니게임이 있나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고루시의 대모험이란 게 있는데, 옆에 이거는 적인 것 같고요. 옆에 여기까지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이 요거네요. 이게 뭐야? 블록 피규어 세트. 맞아, 나 사실 이거 없었으면은 안 샀을 수도 있어요. 이거 그냥 사실 아크릴이잖아. 말이 블록이지 뭐. 아, 코로토네. 지금 두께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두께가 살짝 이거 있거든요. 잘 보면 두께가 살짝 있죠? 아크릴에. 짜라라라란. 짜잔. 뭐야, 아래 뭐가 또 있네? 하나를 더 벗겨야 되나요? 오케이. 아마 그거일 것 같아요. 이런 아크릴들은 보통 비닐이 하나 더 있는데 비닐 벗기란 얘기 같아요. 맞네. 비닐 벗기란 얘기예요. 떼보면은 자, 이렇게 뭐냐, 얘 스페셜 위크 두께가 확실히 요만큼 있어요. 일반적으로 사는 코로토랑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요런 코로토가 보통 이제 10,000원 좌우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모르는 친구 하나가 있는데 얘는 누구예요? 얘 누굴까?
뭐지?
누군지 아는 사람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자신의 덕력을 뽐내보아요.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게임만 남았죠? 아까 그 굿즈들도 좋긴 한데 게임이 재미가 없었으면은 안 샀을 수도 있어요. 가서 이제 플레이 엑스포에서 플레이 해보니까 재밌었고 그래서 주저하지 않고 바로 그냥 한정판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 스티커는 솔직히 얼마 안 하잖아. 이런 게 물론 한정판으로 가치가 있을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이제 쓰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고민 좀 해볼게요, 이거는. 그리고 여기 게임 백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 한번 넣어서 해볼까 지금? 자, 닌텐도를 가져왔고요. 게임을 좀 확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감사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인식돼. 다운로드? 뭘 다운로드 해야 되네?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サイゲームスウマ娘プリティダー ビー熱血はちゃめちゃ大感謝祭。
사이게임즈. 사이게임즈 혼자서 만든 게 아닌가봐. 오른쪽을 눌러서 시작해주세요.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열혈 우당탕탕 대감사제.
オリジナルストーリーが楽しめる一人用の
오리지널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1인용 모드다. 아, 1인 플레이가 있네? 나 이거 무조건 파티게임을 짠.
불 좀 꺼줄래?
어, 뭐야? 아, 이거 배터리가 나갔네? 다른 거를 갖고 올게요, 급하게.
走るた めに生まれてきた。
근데 광량이 약하다, 얘는. 이러면 얼추 비슷하겠죠? 자, 우마무스메. 그녀들은 달리기 위해 태어났다. 그녀들은 계속 달린다.
瞳の先 にある
눈앞에 있는 골만을 바라보며.
目指して。そして今回は
그리고 이번에는 개최 봄팬 대감사제 달리기 시켜줘!
スペシャルウィークチームコスモス、 シンボリルドルフほか。
아니, 왜 테이오 없어? 테이오 팀이다. 아, 심볼리 루돌프가 리더구나. 아이, 그럴 것 같긴 했어. 자, 팀 로즈입니다.
チーム戦
자, 그래서 얘네들이 싸운대요.
どのストーリーが
아, 팀을 골라야 되는 거야. 무조건 팀 로즈지.
遊びたいショー。
자, 가자. 말하지 말고. 어? 테이오 말한다.
だもん、同じチーム
게다가 모처럼 회장과 같은 팀이잖아.
出なきゃ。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지. 얘 회장 엄청 좋아하거든요, 얘가. 자, 이번 종목에는 대장애물 경주, 농구, 피구, 대식가 더비가 있는데 실전은 4종 혼합전으로 진행된다. 아, 4개를 다 해야 돼? 첫 번째는 대장애물 경주래요. 아, 오케이. 뭐야? 얘 바로 달리는데? 고루시 갑자기 급발진하는데? 큰일 났다. 고루시가 같은 팀이라서.
まずは
자, 넘깁시다. 이렇게 대장애물 경주.
자, 대장애물 경주 요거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요. 제가 한번 플레이를 했었는데 달리다 보면은
더 짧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이지를 소모해서 태클, 방어를 사용 가능. 레이스당 여러 코스가 있으며 코스마다 선착순으로 점수를 받는다. 장애물 경주답게 여러 장애물이 있으며 아이템과 추가 점수를 최대한 먹으며 달려야 한다. 최종 점수가 높은 우마무스메가 승리.
한번 해봅시다.
ファン大感謝祭、シンボリルドルフ、結果も期待できそうです。
자, 심볼리 루돌프가 팀 로즈에서 나왔고요.
やる気は十分。メジロドーベル、この競技での活躍に期待で す。
상대팀 프리지아에서는, 프리지아면은 스페셜 위크 팀 아니네.
ウマ娘たちのス
자, 달려보도록 합시다.
タートです。少しゆったりとした展開に なりました。
A를 누르면 조금 빨리 가는데,
冷徹コインを取った。シンボリルドルフ、スタミナを回復し、まだまだいける달 表情。
근데 이러면은 스태미나가 좀 달 거예요.
メジロドーベル、障 害物を進んでいく。
이렇게 B로 해서 점프도 해줘야 되고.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달려?
加速しました。シンボリルドルフ、この勢いを生かせるか。シンボリルドルフ、冷徹コインを取った。
이 새끼
ここからは学園内の施設を巡っ た 後、商店街を走っていきます。
나보다 조금 잘 달리는데, 어림도 없지.
ここから上げていく。
아, 뭐야, 왜 선물 못 먹었어?
メジロドーベル、冷徹コインを取った。シンボリルドルフ、いつ仕掛けるのか注目です。
안 꺼져? 나와.
メジロドーベル、冷徹コインを取った。
꺼져.
メジロドーベル、タイミングを伺っています。
어? 아, 못 넘었어. 아, 저거 눌렀어야 되는데.
シンボ リルドルフ、一気に加速する。メジロドーベル、障害物を飛び越え先に進みます。
아야.
シンボリルドルフ、冷徹コインを集めます。シンボリルドルフ、相手に冷徹コインを渡しません。
아, 이거 선물을
バテたか。各ウマ娘公園に入っていき ます。
얘가 조금씩 계속 앞서 나가는데?
住宅街、走りに
이게 다른 애 뒤에 있으면은 조금 힘을 아끼면서 달릴 수 있거든요?
シンボリルドルフ、前にメジロドーベル、冷徹 コイ ンでさらに得点を
그래서 얘 뒤에서 좀 달리면서 힘을 좀 아껴야겠어.
シンボリルドルフ、前との差をぐんぐん詰めています。シンボリルドルフ、障害物を登りぐんぐん。
좋아요. 살짝 앞서고 있어.
シンボリルドルフ、冷徹コインを集め1位を狙う。メジロドーベル、勢いよくジャンプ。
아, 근데 화면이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인다.
冷徹コイン を
자, 내가 먼저 넘어가야 돼! 좋아요. 제가 먼저 왔어요, 이번엔.
街を越え戻ってまいりました。
내가 지금 점수 조금 더 높아요.
このまま進み、校門並道へと続いていきます。
날아가고, 날아가주고,
大砲を使い前へ進みます。
달리기 하고, 점프, 담벼락 넘어주고, 바로 대포 먹어주고.
一気に加速する。冷徹コインをメジロドーベル、大砲を使い前へ進みます。
수고해라. 내가 먼저 들어간다.
スタミナを回復しました。
수고해라.
ルドルフ、冷徹コインで得点を
어? 잠깐만. 벽 넘으면 안 돼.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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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꺼져.
コインを取り先に抜ければグラウンド。
오케이. 먼저 들어왔어요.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すぐだ。各馬娘、校舎内 を全力で駆け抜ける。
조금만 더 가면 돼. 아이고.
シンボリルドルフ、障害物にぶ つかシンボリルドル フ、かわしきれなかったか。
안 꺼져? 아, 야, 이 새끼. 이거 태클이 있었는데? 태클 어떻게 하지?
大きく加速しました。シンボリルドルフ、この勢いを生かせるか。メジロドーベル、冷徹コインを取った。
이제 태클 어떻게 하지?
冷徹コインを集めます。
좋아. 내가 앞섰어. 수고해라. 내가 먼저 간다.
シンボリルドルフ、
수고해라. 내가 먼저 올라갈 거야.
簡単に乗り越えていきます。
안 돼.
メジロドーベル当たってしまった。
스태미나가 없어. 달려. 오케이, 들어갔다. 와, 아슬아슬했죠?
誰の手に。
마침내 마지막 코너. 이거 그냥 무조건 점수로 되거든요. 마지막 기준이 아니라.
押し切り
자, 심볼리 루돌프 선두를 유지하며 골인. 이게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지면은 그만큼 많이 벌어진 걸로 표시가 돼요. 자, 120점 차이로 한 거면은 나쁘지 않네. 자, 이렇게 해서 점수 뭐 받고 이 돈으로 나중에 뭘 할 수 있나? 플레이하고 싶은 창을 선택해주세요. 농구할 수 있고, 아, 기존에 했던 거를 다시 한번 플레이할 수도 있네요. 자, 그 다음이 농구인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서 해보세요. <laughs> 사서 해보세요. 자, 그래서 우당탕탕 대감사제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한번 사서 해보세요. 진짜 재밌거든요. 이거 파티 게임이라서 손님들이랑 같이 할 수도 있고 친구랑 같이 할 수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저는 이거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이 게임. 자, 그럼 리뷰 여기까지 하고 마쳐보도록 하면서 다음에 또 리뷰할 거리 있으면 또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좋아요, 구독, 유바.